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하실 내용은 그 조직이론입니다. 우리 이제 행정학의 이론 체계는요, 크게 둘로 나뉘어요. 첫 번째가 정책이론하고 관리이론이죠. 그래서 이제 이 정책이론에 관한 게 이제 지난 시간까지 봤던 정책학이고, 이제부터 볼 거는 관리이론입니다. 관리이론이다 그러면 크게 세 개의 분야가 있죠. 조직이론, 인사행정론, 재무행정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먼저 보실 게 조직이론이에요. 자, 그래서 189페이지요. 이제 현대사회를 조직사회라 그래요. 이제 인간의 삶이라는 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대규모의 복잡한 조직, 뭐 학교, 군대, 뭐 정부, 기업, 이런 이제 대규모의 복잡한 조직을 단위로 영위되다 보니까 이 조직을 연구하는 분야, 이거를 조직이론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조직이론은 경영학의 중요한 주제이기도 해요. 뭐 기업, 경영활동 역시 기업 조직을 단위로 하죠. 그리고 행정학, 정부 행정 역시 정부 조직을 단위로 하죠. 자, 그래서 이제 먼저 보실 게 이제 조직의 유형인데, 일단 여러분 이제 조직에 대한 개념. 일단 조직은 이런 식으로 이해합니다. 조직은 누가 모여서 만든 거예요? 인간이 모여서 만든 거죠. 그래서 인간의 집합체고, 또 조직은요, 사람이 모여서 만든 거지만 그 조직 자체가 추구하는 일정한 목적이라는 게 있어요. 일정한 공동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만든 건데, 만들어진 다음에는 구성원과는 구별되는 독자적인 실체가 돼요. 이건 이제 일반적으로 조직이라 그러는데, 자, 이 조직은요, 우리 아마 첫 시간에 이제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여러분 이제 행정의 3대 변수라는 거 있었죠? 행정현상을 설명하는 세 가지의 중요한 측면, 행정의 3대 변수. 바로 뭐였어요? 인간, 구조, 환경이죠? 그러면 이거는요, 행정의 3대 변수이면서 동시에 뭐냐 하면 조직을 설명하는 세 가지 중요한 측면이기도 해요. 좀 전에 봤다시피 조직은 사람으로 구성이 되죠. 그리고 모든 조직은 그 조직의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구조, 짜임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오늘날 조직은 기본적으로 개방체제거든요. 외부 환경과 긴밀하게 상호작용을 하다 보니까 조직 바깥에 이 환경이라는 요소를 살펴봐야 돼. 그래서 이제 자, <clears throat> 이제 조직이론의 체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요. 모든 조직은 그 조직 자체가 추구하는 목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직이론 총론에서 자, 이 조직이란 과연 어떤 유형들이 있느냐, 또 조직이론이 어떻게 발달했느냐, 그리고 조직의 목표란 무엇이냐, 이게 조직이론의 총론에 해당하는 거고, 자, 조직 속에 인간을 연구하는 파트 있죠. 요거를 조직 행태론이라 그래요. 조직이론의 각론이죠. 그 다음에 이제 구조, 조직 구조론, 얘는 조직 환경론이죠. 그래서 이제 이 조직 환경론은 양이 많지 않아서 그냥 총론 속에서 포함시켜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앞 페이지 표제 한번 보세요. 자, 그래서 조직이론의 표제를 좀 보시면 제1절 조직이론의 기초, 뭐 총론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뭐 나옵니까? 구조 나오고 인간 나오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관리, 이런 식으로 조직이론의 체계가 구성이 돼요. 자, 189페이지. 그래서 189페이지 먼저 보실 게 이제 조직의 유형입니다. 유형. 이거는 그냥 좀 단순하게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학자들이 이렇게 나눈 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객관식 시험 문제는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 자, 객관적이니까. 1번 블라우와 스코트 체크하시고, 블라우와 스코트라는 학자가 조직의 유형을 총 4가지로 나뉘어요. 호혜적 조직, 기업 조직, 봉사조직, 공익조직. 자, 그러면 이렇게 4가지로 나누는 기준이 뭐냐? 그 조직의 주된 수익자 체크. 그래서 각각의 조직별로 수익자가 누군지를 기억하셔야 되겠죠. 연결이니까. 그래서 호혜적 조직은 구성원, 그 다음에 기업 조직은 소유자, 뭐 주식회사의 소유자는 주주죠. 그 다음에 이제 서비스 조직은 고객, 그 다음에 공익 조직은 일반 대중. 그래서 블라와 스코치 <clears throat> 이렇게 나누고 있고요. 그 다음 자 190페이지 가시면 민츠버그. 자, 민츠버그라는 학자는 조직의 유형을, 자, 표 중요합니다. 단순구조, 기계적 관료제, 전문적 관료제, 사업부제, 할거적, 다른 말로 할거적 양태라고 돼요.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adhocracy. 이렇게 조직을 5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자, 그래서 190페이지 그 민츠버그 조직 유형론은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민츠버그라는 학자가 조직의 유형을 이렇게 5가지로 나뉘는데요.
자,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누는 기준이 뭐냐 하면, 자, 기준. 자, 그 조직의 지배적 구성 부분, 핵심 부분이 무엇이냐. 두 번째, 조정 메커니즘이 무엇이냐. 세 번째, 상황적인 특성이 어떠냐. 그래서 여러분들 그 표에 보시면, 자, 표에 핵심 부분 여기다 1 쓰세요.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정수단 2번. 그 다음에 상황적 요인 3번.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여기서는요, 핵심 부분이 무엇인지 조정수단이 무엇인지는 좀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 보시면, 자, 그림 있죠. 일반적으로 이제 조직이 있다라고 하면 조직을 구성하는 다섯 가지 구성 부분이 있어요. 맨 꼭대기에 최고관리자, 맨 밑바닥에 작업계층, 그리고 그 사이에 중간관리자, 옆에 지원 참모, 그리고 기술구조, 이런 게 있는데, 자, 먼저 <clears throat> 단순구조. 왼쪽 페이지 표. 단순구조. 단순구조. 자, 단순구조는 예를 기억하시면 소규모의 신생조직이에요. 뭐 막 만들어진 이제 조직인데 소규모 직원 10명이야. 자, 그러면 자, 직원 10명인 작은 회사. 그러면 이 조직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누구예요? 최고관리자죠. 자, 그 다음에 조직 구성원들 10명, 10명밖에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서 조정합니까? 최고관리자가 하나하나 직접 감독할 수 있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직. 자, 기계적 관료제. 그럼 이제 두 번째도 관료제고 세 번째도 관료제죠. 그럼 관료제는 고도의 분화가 이루어진 대규모의 복잡한 조직을 관료제라 그래요. 근데 첫 번째 나오는 거는 기계적 관료제야. 고도의 분화가 이루어진 대규모의 복잡한 조직인데요. 마치 거대한 기계장치처럼 취급되는 조직을 기계적 관료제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예가 대량 생산 체제죠. 그러면 이 기계적 관료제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누구냐 하면 거대한 기계의 부속품들이죠. 거대한 기계 속에 존재하는 부속품들로서의 수많은 역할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역할들이 각각의 부속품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기술 구조, 기계의 설계도와 같은 이 기술 구조가 가장 중요한 존재예요. 그래서 어떤 기계의 설계도만 제대로 짜져 있으면 이제 거대한 기계 장치를 굴러가게끔 하듯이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하게 조직을 운영하게 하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수많은 역할들을 어떻게 조정하냐 하면 작업의 프로세스, 과정, 작업 과정 동그라미 하세요.
작업의 프로세스를, 그러니까 순서, 절차 이런 것들을 이제 표준화시키는 거죠. 이걸 작업 과정의 표준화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전문적 관료제. 전문적 관료제는 종합병원을 생각하시면 돼요. 종합병원. <clears throat> 종합병원도 대규모의 복잡한 관료제 조직인데, 자, 종합병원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갖고 있는 의사들 있죠. 작업계층. 그래서 전문적 관료제예요. 그래서 핵심 부분은 이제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갖고 이제 업무를 처리하는 전문가인 작업계층. 그리고 자, 여기서는 조정을 어떻게 하냐면 기술 표준화. 기술 표준화. 예를 들어 종합병원 내에 보면 내과가 있고 외과가 있고, 내과다 그러면 소화기 내과, 뭐 순환기 내과, 각각의 전공 분야별로 적용하는 기술이 서로 다르죠. 이렇게 이제 기술을 각각의 분야별로 기술을 표준화시켜서 조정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업부제, 할거적 양태는 예로 기억하시면 대기업의 계열사 체제예요. 뭐 삼성그룹이 있다. 그러면 뭐 여기에 삼성생명도 있고 삼성전자도 있고 삼성카드도 있고, 자, 이렇게 각각의 계열사들이 삼성그룹 내에서 독자적으로 운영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사업부제 또는 할거적 양태라 그래. 그러면 각각의 계열사는 계열사 사장이 중심이 돼서 독자적으로 운영이 되죠. 근데 계열사 사장은 삼성그룹 전체로 보면 뭡니까? 중간관리자죠. 그래서 이 사업부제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중간관리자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사업부제, 할거적 양태에서 조정을 어떻게 하냐면 각각의 계열사, 사업부별로 만들어내는 산출물이 서로 다르죠. 이렇게 산출물을 표준화시켜서 조정을 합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adhocracy. Adhocracy는 고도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갖고 있는 뭐 연구소라든지 광고회사. 그래서 이제 뒤에서 자세하게 할 건데요. 이 adhocracy는 특히 뭐하고 대립되냐 하면 기계적 관료제하고 대비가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그 기계적 관료제는 표현 그대로 기계적이다 보니까 경직성, 안정성을 갖겠죠. 반면에 이제 adhocracy는 변화하는 환경의 신축적인 변화와 적응, 이런 능력을 갖고 있는 이걸 adhocracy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adhocracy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각각의 분야별로 전문성과 동시에 자율성을 갖고 있는 지원 참모가 가장 중요한 존재고, 조정을 어떻게 하냐 하면 이 조직 구성원들이 지속적으로 어떻게 해요? 상호작용을 해요. 그래서 서로 간의 이해의 폭을 넓혀서 조정을 하는 요거를 상호조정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민츠버그의 조직 유형에서는 5가지, 그리고 이제 각각의 조직별로 핵심 부분이 무엇인지, 조정수단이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내용들이 있죠. 표에 정리된 내용은 여기서 볼 수가 없고 나중에 조직 구조 파트 이거를 공부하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 돌아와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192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내용은 테마 2 조직이론의 전개인데, 그러니까 조직이론이 어떻게 발달했느냐, 이 부분은요, 여기 아마 좀 체크가 돼 있죠. 이미 앞서도 좀 했었는데, 이 조직이론의 발달 과정은요, 행정학의 발달 과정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왈도 1번, 로마자 1번 별표 하나 해두시고, 이 왈도라는 학자가 조직이론이 어떻게 발전했느냐를 3단계로 정리해요. 고전적 조직이론, 신고전적 조직이론, 현대적 조직이론. 자, 그러면 고전적 조직이론 대략 19세기 말에서부터 1930년대까지인데 이미 했습니다. 표의 맨 밑에 관련 이론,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론, 그리고 베버 관료제론, 그리고 과학적 관리론하에 형성된 고전적인 행정이론을 원리론이라 그랬죠. 원리, principle. 그래서 이제 고전적 조직이론은요, 정리하면 이미 다 했던 거예요. 반복인데, 고전적 조직이론은 기계적 조직관이죠. 기계적 조직관. 조직을 거대한 기계장치로 봐요. 그래서 고전적 조직이론은 조직을 거대한 기계장치로 보는 기계적 조직관이야. 그래서 이제 이 기계의 설계도라고 볼 수 있는 구조를 강조해요. 이 구조도 무슨 구조? 공식적 구조. 그리고 기계 속에 인간은 뭐가 돼요? 부속품으로 취급당하죠. 부속품으로서 인간은 어떤 존재? 합리적 경제적 인간. 그리고 환경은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죠? 이렇게 기계적이고 공식적 관리를 통해서 능률은 능률인데 목표로서 무슨 능률? 기계적 능률. 다 했었죠. 자, 이번에는 이제 신고전적 조직이론, 대략 30년대에서부터 60년대까지 이론인데요. 뭐 관련 이론에 이미 줄쳐져 있죠. 메이어의 인간관계론. 그래서 이제 신고전적 조직이론은 고전적 조직이론, 특히 과학적 관리론 비판하고 나온 건데, 자, 뭐 강조합니까? 이 세 가지 변수 가운데 인간이라는 변수를 강조하죠. 인간이라는 변수. 그리고 이 인간은 기계의 부속품이 아니라 어떤 존재? 사회적인 인간이라고 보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애정, 우정, 집단의 소속감을 느끼는 존재. 그리고 이제 이런 인간이, 사회적 인간이 만드는 무슨 구조? 비공식 구조. 그리고 역시 여기서 또 환경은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죠. 폐쇄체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능률은 능률인데 무슨 능률? 사회적 능률을 표방한다. 그랬죠.
자, 이번에는 현대조직이론인데요. 현대조직이론은 60년대 이후에 등장한 모든 조직이론을 현대조직이론이라 그래요. 자, 그러면 현대조직이론에서 가장 강조하는 요인은 뭐냐 하면, 현대조직이론에서 가장 강조하는 요인은 바로 환경이에요. 환경. 60년대, 자, 70년대쯤 오면요. 자, 기업들 간의 경쟁 치열해지고 정보통신기술 발달하고 이렇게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급변하더라는 거야. 그리고 조직은요, 이 환경과 긴밀하게 상호작용을 하는 조직은 기본적으로 개방체제더라는 거야. 그래서 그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폐쇄체제였지만 환경을 강조하고 조직은 뭐로 취급해요? 개방체제로 취급해요. 그러면 환경이 지금 급변하고 있죠. 그럼 개방체제로서의 조직은 변화하는 환경에 어떻게 해야 돼요? 신축적으로 적응을 해야 돼요. 근데 고전적 조직이론에서 강조했던 이 기계적 구조는 안정성은 같지만 적응성이 떨어져. 그래서 이제 이 현대 조직이론에서 변화하는 환경에 신축적인 적응을 하는 조직 구조를 강조하게 되는데, 이거를 기계적 구조하고 대비해서 유기적 구조라 그래요. 마치 하나의 유기체 같은 조직. 어? 이게 좀 전에 봤던 민츠버그가 말했던 에도크라시입니다. 유기적 구조가. 자, 그러면 자, 유기적 구조를 강조하죠. 구조. 환경이 중요하고 조직은 개방체제로 취급하고 그런 변화하는 환경에 신속한 적응 능력을 갖는 어떤 구조? 유기적 구조를 강조해요. 그리고 그러면 조직 구성원들도 어떤 존재여야 되냐? 창의성과 자율성을 갖는 존재여야 돼. 이거를 자아실현적인 인간이라 그래. 자, 이렇게 표로 다 정리를 했죠. 자, 그래서 관련 이론 보시면 현대조직 이론의 관련 이론, 거기에 행태과학 후기인간관계론 체크해 두세요. 자, 행태과학 후기인간관계론은 그냥 인간관계론 하면 신고전적 조직이론입니다. 이제 후기인간관계론은 현대조직이론으로서 이제 자아실현적인 인간을 부각시키는 걸 후기인간관계론. 그 다음에 뭐 체제론, 60년대쯤에 체제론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체제론의 응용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상황적응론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후기관료제론 체크하시고, 그냥 관료제는 베버 관료제, 기계적 구조예요. 반면 이제 후기관료제가 바로 이제 유기적 구조를 뜻합니다. 자, 이 중에 이제 그 상황적응 이론이라고 현대조직 이론이 있는데, 오른쪽 페이지 로마자 3번 보세요.
자, 요거 이제 상황이론 또는 상황적응이론이라고도 합니다. 상황이론이라고도 하고 상황적응이론, contingency theory. 자, 이 이론은요, 고전적 조직이론을 비판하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론, 상황적응이론은 현대조직이론이거든요. 현대조직이론은 환경을 강조하죠. 조직을 뭐로 봐요? 개방체제로 봐요. 그러면 개방체제로서의 조직은 어떤 능력을 키워야 돼요? 환경에 대한 적응 능력을 키워야 되거든. 근데 고전적 조직이론에서 기계적 구조를 강조했었죠? 그래서 자, 관료제 이론, 행정 원리론에서 자, 원리가 one best way였잖아요. One best way. 그래서 고전적 조직 이론은 폐쇄체제 관점에 근거해서 모든 상황에 효과적인 one best way로서의 조직 구조가 뭐냐? 이거를 추구했었어요. 이거는 폐쇄체제다 보니까 one best way가 가능했던 거죠. 하지만 현대 조직 이론은 개방체제를 가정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상황이론은 모든 상황에 적합한 유일 최선의 조직 구조나 관리 방법, 이름하여 one best way는 있다 없다? 없다 동그라미. 이런 전제하에 계속해서 효과적인 조직 구조나 관리 방법은 은 다음에 끊고 환경과 같은 상황 요인에 따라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연 구체적인 상황에 적합한 조직 구조가 무엇이냐, 이거를 찾으려고 하는 게 상황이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황이론은 기본적으로 대표적인 상황 변수가 환경이거든요. 이런 점에서 동그라미 1번 체제론적 관점에 근거하는데 넘겨보시면 상황이론의 사례에서 동그라미 1번 체크해 두세요. 번즈와 스토커. 그래서 이제 상황이론이다 그러면 자, 번즈와 스토커라는 학자. 자, 이 번즈와 스토커라는 학자는요, 환경이라는 상황 변수와 그리고 이 환경에 적합한 조직 구조가 무엇이냐를 연구하거든요. 그래서 자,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안정된 환경이 있을 수 있죠. 반면 어떤 환경? 급변하는 환경이 있을 수 있죠. 자, 우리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상황이 안정적이더라. 이때는 예측 가능성이 높은 기계적 구조가 조직의 목적 달성에 적합하다는 거예요. 반면 자, 우리 조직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급변해. 그러면 어떤 능력을 키워야 돼요? 적응 능력을 키워야 되죠? 근데 기계적 구조는 적응을 잘 못해요. 그래서 변화하는 환경에 신속한 적응 능력을 갖고 있는 유기적 구조가 적합하게 되는 거죠. 지금 환경, 즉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one best way로서의 조직 구조는 없는 거죠. 바뀌잖아, 이렇게.
그래서 상황이론의 대표적인 사례 번즈와 스토커. 그래서 체크하세요. 비교적 안정된 환경에서는 기계적 구조가 적합하고 변화가 심한 환경에서는 어떤 구조가 적합해요? 유기적 구조가 적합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앞 페이지 돌아오시면 193페이지요. 193페이지. 여러분, 이제 조직이론의 발달은 아까 왈도라는 학자가 정리한 이제 고전적 조직이론, 신고전적 조직이론, 현대적 이론을 기준으로 봐요. 근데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요거는 그냥 알아만 두시면 되는데, 스코트란 학자는요, 왈도 이론을 약간 변형해서 조직이론의 발달을 4단계로 설명을 해요. 자, 먼저 조직을 개방체제로 보느냐, 폐쇄체제로 보느냐, 첫 번째 기준. 두 번째는 조직을 합리적인 존재로 보느냐, 아니면 자연적인 존재로 보느냐. 그럼 2 곱하기 2 하면 네 가지의 조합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폐쇄체제 속에서 one best way, 합리성을 추구한다 이거야. 그래서 이제 이 폐쇄 합리 모형은 왈도 분류로 보면 고전적 조직 이론을 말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폐쇄 자연 모형. 폐쇄 자연 모형은 폐쇄 체제 속에서 합리성보다는 비합리성, 비공식성 이런 측면들. 그래서 이제 왈도 기준으로 보면 신고전적 조직 이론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오른쪽에 있는 두 가지는 둘 다 개방체제죠. 개방체제. 그래서 이제 현대조직 이론인데 먼저 나온 현대조직 이론이 개방합리. 개방체제 속에서 합리성을 추구하는 거야. 이게 바로 두 가지 기억하세요. 체제론하고 구조적 상황 이론이에요. 지금 자, 조직은 개방체제다 보니까 환경과 지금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는 거죠. 자, 이 과정에서 환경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우리 조직은 지금까지 기계적 구조였었죠? 그럼 기계적 구조를 버리고 급변하는 환경에 적합한 유기적 구조로 가는 게 뭐예요? 합리적 선택이죠? 그래서 합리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개방 자연 모형이라고 해서 합리성보다는 조직 자체의 뭐 존속의 정당성 이런 걸 이제 강조하는 이론이 개방 자연 모형인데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자원 의존 이론, 제도화 이론, 조직군 생태학, 혼돈 이론, 또 쓰레기통 모형. 우리 지난 시간에 한 것 같은데 쓰레기통 모형 합리성이었어요? 비합리성이었어요? 비합리성이었죠. 자, 이 중에 혼돈 이론이 있는데 넘겨보세요. 194페이지. 자, 194페이지요. 혼돈 이론, 혼돈. 자, 오늘날 이 조직을 둘러싼 환경 변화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측과 설명 자체가 어려운, 이걸 이제 혼돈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혼돈 이론에서 보는 혼돈, 무질서죠.
근데 이 무질서는 완전한 혼돈, 완전한 무질서가 아니라 겉으로 보기에는 혼돈인데 혼돈을 유발한 원인이 있는, 이거를 결정론적 혼돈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혼돈 이론에서 말하는 혼돈은 결정론적 혼돈입니다. 완전한 혼돈은 의미가 없죠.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혼돈이지만 그 혼돈 속에 패턴과 규칙성, 원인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규칙성, 질서를 찾아서 혼돈을 설명하고 예측하겠다라는 게 혼돈 이론입니다. 그러면 그 표에 보시면 뭐 카오스, 혼돈이죠. 이 <clears throat> 카오스 이론, 혼돈 이론을 설명하는 대표적인 게 나비 효과예요. 그러니까 이제 베이징에서 나비의 날개짓 하나가 원인이 돼서 이어지고 이어져서 뉴욕에서 태풍이 된다는 이론. 그래서 이제 이걸 초기치의 민감성이라고 표현합니다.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세요. 나비 효과. 이 기상학 이론입니다. 로렌츠라는 학자가 주장한 이론인데, 자, 그러면 이제 표에서 두 번째, 오늘날 이제 혼돈 속에 존재하는 조직들은 혼돈 속에서 나름대로 뭐를 찾아야 돼요? 질서를 찾아야 되겠죠. 이거를 자기조직화라 그럽니다. 이제 비선형적 변화를 일으키는 사물과 현상들이 스스로 구조와 질서를 갖춰나가는 거, 이거를 자기조직화라 그래요. 그러면 이 혼돈 이론이 행정학적으로 던져주는 시사점이 뭐냐? 첫 번째, 전통과학은 단순화를 추구했거든요. 근데 아까 나비 효과에서 봤다시피 초기치의 작은 변화가 태풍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소한 조건까지도 고려해서 복잡한 현상에 대한 통합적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혼돈 속에 존재하는 조직들은 아까 자기조직화 능력을 키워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 자기조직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조직 구성원들이 고도의 자율성과 창의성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기계의 부속품이 아닌, 관료제에서는 기계의 부속품으로 취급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관료제 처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테마 3 거시조직 이론부터 해가지고 이제 조직 목표 보면 조직 이론의 총론이 끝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